우리 테라스에서 앉아서 이렇게 다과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렇게 멍 때리고 가만히 있으면 자연과 동화되는 상태로 되겠다. 그지? 저 잔디도 일부러 이렇게 다 심어졌네. 대화 이야기하는 건 아무렇지도 않아. 괜찮아.
<laughs>
이야기를 하니까. 저 소나무가 굉장히 멋지다.
저는 어, 저거 제가 다 수영 잡고 제가 다 전지하고 예, 만들었어요.
그지? 응. 만들었어? 아, 저렇게 저런 모양을 만들었어?
예, 저런 모양이 아니고요.
응.
정말 허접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모양을 만들었어요.
음. 아, 그렇구나. 보통 소나무를 사다가, 아.
예, 예, 예. 그래도 보통 소나무라도 아,
야, 조경사 해도 되겠다. 이게 이것저것 지금 이런 식으로 이게 만든 거 이게 보통 정성이 아니잖아. 보통 기술도. 또, 뭐라고 하네?
아, 농협에서 떡이랑 수박 가졌다고 그거를 지금 이장이 방송 한번 해줬으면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까 말하는 거야? 아, 아, 동네 사람들한테? 이게 아까 그 집이잖아. 아까 그 집이 바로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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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쩐지. 시골 동네나 안내 방송을 저렇게 잘하더라고.
맞아요.
<laughs> 그런, 그걸 보니까 시골 같은 느낌은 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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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시골에서는 모든 소통이 방송이야.
어, 어,
이제 내가 온 뒤로는 방송은 방송대로 하고 중요한 행사 있을 땐 제가 문자로 마을에 단체 문자로 싹 또 보내지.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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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보내고, 어, 든든해야겠다, 야.
이제 이중으로 하지. 음, 음.
젊은 사람이 이게 여기 시골에 들어와서 동네 일 관여해주면 얼마나 좋지.
왜냐면 방송이라는 게,
요즘 사람들이 다, 그 노인들만 있는 곳이 요즘에 시골이잖아.
음,
근데, 진짜 좋지. 새소리, 뭔소리 다 듣겠다, 에?
음, 음.
여기서, 에? 이렇게.
맞아요. 지금은 비가 와서 새소리가 덜한데요.
음, 음,
아침, 여하튼 하루 종일 있잖아.
음, 음, 온갖 새소리가 다 들겠네.
정말 새소리, 어떤 막 뻐꾸기 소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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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음악이 필요 없어요.
어, 응,
제가 그 하나 올린 거 중에 이게 저 밑에 심는 거, 백년 심은 그 모습이 있는데 그거 하나 올렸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저는 몰랐고 맨날 들으니까 새소리인지를 몰랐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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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배경음악을 깔까 허전할까 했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온갖 새소리들이 뻐꾸기 소리들이 다 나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오죽하면 밑에 글에다가 한번 들어보시라고.
어, 그래.
잠깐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리 우리 그러고 보니까 유튜브 엄마의 정원을 엄마의 <laughs> 예, 여러분도 엄마의 정원 한번 들어가 봐 주세요.
이랬다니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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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구독 어, 좋아요 해주.
구독은 필요 없어. 근데 보면은 정말 평화로울 거야.
어, 어. 아마 이렇게 시골 생활의 모습도 이런 정원의 아름다운 것들이 다 이렇게 가만가만 새겨놔 해놨네요.
음.
얼마 되지 않았는데 숫자는 엄청 <laughs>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나는 누구한테 구독이라는 얘기도 않고 또 알리지도 않으니까 숫자가 올라가지도 않고 그대로 머물고 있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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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제 앞으로.
근데 의외로 백리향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그럼, 그럼.
그러니까 홍보도 안 했는데도 그렇게 조회수가 2만
어, 어. 천리향이 있고 백리향이 있고 또 그러잖아.
천리향은 이렇게 퍼지는 게 아니라 나무과고, 예, 예, 나무고, 예, 예, 저거는 이제 백리향.
좀 커, 나무같이 이렇게 좀 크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백리향 심은 곳에는 풀이 안 나요. 백리향이 저렇게 덮어버리는 것은 풀이 안 나.
음, 음,
안 그러면 정말 풀 맨다고 정신없을 텐데,
그 향 때문에 이제 조금 다른 것은 별로 못 견딘가 보지?
아니요, 이게 딱, 아니요. 이 백리향이 넝쿨, 이렇게 이제 땅에서 지피식물이라 덮고 덮고 덮어버리니까 흙 구멍을 안 주잖아요.
음, 음, 음. 아,
풀은 흙만 보이면 흙에서 무조건 잡초가 올라오잖아요.
어, 어, 음, 음, 아.
근데 백리향이 다 덮어버리니까 풀이 나올 구멍이 없는 거야. 그래서 풀을 잡는 거지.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 적용 겸해서 또 풀을 나지 않게끔 하는 곳에는 저런 것을 심어놔서 그리고 미관상도 좋고 여러모로 굉장히 좋은 그 순기능을 하겠네.
그렇지, 풀을 이겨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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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저기 겨울에도 안 죽어요. 그러니까 정원이 꽃이 없어도 정원이 허전하지가 않아.
음, 음, 아, 잘 생각했다.
그래서 마을 앞에도 그 백리향 심어놨잖아요. 예.
입구에 저렇게 예, 쭉 이렇게 계속
음.
그 라인으로 이렇게 쭉 심을 수 있게 생각한다는 게 굉장히 잘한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다들 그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자기도 백리향을 좋아하기도 하고 조금은 심어놨는데 이렇게 모양을 만든다거나 이렇게 정원수로 가꾸는 거는 생각도 못 해봤는데 정말 많이 공부한다고 자기도 해봐야 되겠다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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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laughs> 야, 잘 생각했다, 정말.
음. 그러니까 마을 앞에도 다 백리향 심은 이유가 우리 집 정원은 그나마 풀이라도 좀 뽑는데 마을 앞에 그 누가 풀 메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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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깔끔하기도 하고 풀도 안 나고 해서 백리향으로 해버렸지.
음, 음. 그러면 그걸 재배할 때 처음에 뭐 지원을 받아서 한 건가?
아니요, 제가.
아, 그냥 직접 그냥 다 그거를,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마을은 기부한 거죠.
오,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심어주시고 제가 백리향을 다 포트에다가 아까 그렇게 다 제가 만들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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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러면 분재로만, 아, 저기인가, 저기, 뭐야, 이렇게 그 꺾어가지고, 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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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꺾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다 심어놓은 거죠, 포트에다가. 그래서 이제 뿌리를 돌린 거죠. 그래서 이제 만든 거죠.
그 순이 이제 거기서 이제 뿌리 나면은 이제 심어도 그래도 굉장히 생장력이 좋은가 보지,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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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청 이게 꽃잔디 성장률의 한 10배, 20배 정도로 빨라요.
응, 응. 아, 아,
예, 예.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은 앞전에 제가 우연히 이거 유튜브도 왜 백리향을 선택을 했냐면 한 분이 백리향 때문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지겨워가지고 뭐 다 덮는다고 그래가지고 3년 키운 백리향을 다 뽑아버리고 다른 맥문동으로 바꿨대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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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내가 어떻게 3년이나 키운 걸 뽑을 생각을 하지?
오,
그랬더니 진짜 다 뽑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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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다가 맥문동을 심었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사람마다 취향도 다르고 가꿀지를 이렇게 가꿨으면 그래서 내가 그건 아닌데 싶어가지고 이제 제 거를 올렸죠.
어, 예, 예, 음, 음,
그래서 아마 그분도 만약에 내 거를 봤다면 아이구야 이런 방법이 있었는데 아깝다라는 생각을 혹시나 하지 않을까.
음, 이제, 어, <laughs>
<laughs>
어, 아니, 이제 그걸 보고, 아, 이렇게 하면 좋구나.
음,
그러고 이제 다시 하려고 한 사람들 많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보통 사람은 이게 계속 바닥으로 번지니까 번지지 이렇게 자를 생각은 안 하고 번지니까 아 귀찮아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내가 올려놓으니까 정원수처럼 우리가 나무 가지치기 하듯이 다 가지치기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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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하나의 정원수가 돼버린 거지. 그래서 우리 집에선 네네네네 전정 전지 전정 예예 전지 전정한다 그러죠.
전정한다고 그러지, 이렇게. 전지하면, 그렇지. 어, 어, 그렇게 하면서 갖고 간다는 거잖아.
음,
음, 야, 그냥, 뭐, 뭐, 천둥 번개가 <laughs> 그냥 갑자기 쳤다가 어쨌다가 날린다.
음,
근데 여기서는 끄떡없겠다. 내가 앉았으니 왜냐하면 높으니까 이게 저쪽에서 때로는 만약에 예, 물이 많이 수목에서 물 품은 거 뿜어 있는 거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응, 응,
음. 엄청 내려와요. 엄청 내려왔는데 근데 저기 전봇대 있잖아요. 저 뒤로 제가 여기 집 공사할 때 미리 포크레인으로요. 저 밑으로 또랑을 쫙 뒤로 돌렸어요.
어, 도랑, 아, 어, 어, 어.
다 돌려서 제 사비로 남의 땅인데도 제 사비로 싹 또랑을 다 냈어요.
음, 아, 어, 어, 음, 음,
언덕배기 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 작은 산이어도 어마어마 어마 많아요.
아, 그렇구나.
예, 엄청 내려오거든요. 그래가지고 팽 돌려가지고 물줄기를 빼놨어요.
그렇지. 어.
예.
왜냐면 그 이제 이렇게 장마철에는 그렇지 않아도 흘러내린 데다가 또 물 뿜고 있다가 내리기도 하고 하니까 꽤 많이 내리겠지.
네네네.
어. 아, 낮엔 사진이 막 근데 거기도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있겠네?
그럼요. 예, 지금 여기 소나무 있잖아요.
이렇게? 응, 응, 응.
우리 뒤에 문이 있거든요.
쭉, 쭉 뒤로, 예.
쪽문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나중에 날씨 좋은 날은 한번 올라가게요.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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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산책 한번 하게요.
어, 어, 그러자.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저는 다른 데로 산책 안 해요. 여기서 두 바퀴, 세 바퀴 돌고 다녀요.
아니, 아니, 여기하고 이렇게 여기만 또 연결을 하기도 할 수도 있겠네? 이, 이쪽 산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쭉 하면 한참 운동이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도 다 길 있어요. 근데 거기는 이제 우거져가지고 안에 들어가기만 하고 가을에 밤 따러 밤 주우러 오세요.
응, 아, 밤, 밤.
음.
<laughs> 야, 뭐든지 풍성하네.
여기 이 안에는 대밭 안에는 다 저의 모든 보물 창고들이에요.
<laughs> 응, 응. 아, 보물창고들이야? 그럼 다른 사람이 가져갈 거 없이 미란씨 거네.
예, 예, 예.
<laughs> 주로.
일단 근데 빨리 부지런 떨어야 돼.
우선.
부지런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주워가니까.
그래. 그리고 또 있잖아.
부지런 떨어야 돼.
또 봄 되면은 그 뭐지. 고사리, 고사리 같은 거.
고사리며, 예, 예, 고사리도 이제 고사리는 여기 너무 고사리 저쪽에 또 산수 있는 데서 또 고사리 다 꺾어가지고, 음.
어, 어, 어. 여기를 빌려가지고 <laughs> 며칠 있다가 <laughs> 해야 되겠다.
아, 그런 좋다니까 오죽하면 사람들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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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홈스테이가 아니고 뭐죠? 그거, 그, 빌려주는 거?
응. 아니, 그러니까 펜션, 어, 예, 펜션처럼 이렇게 좀, 응, 응.
1박 2일 펜션처럼, 예, 예, 그렇게 좀 하려고 조용하게, 예, 쉬었다 가고, 어, 그 조용히 또 책 쓰거나 아니면 책 읽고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용히 분리가 되니까.
아니, 그래도 괜찮겠다. 응, 응, 응. 아니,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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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쭉 산에 들렸다가 이렇게 오기도 하고, 위치가 굉장히 좋게 자리 잡은 것 같아.
음, 음, 음. 예, 홈스테이 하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응. 뭐, 홈스테이라 해도 되지. 홈스테이 하는 거지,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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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근데 대신 금남의 집이지.
그렇지.
남자는 안 되지.
여기네.
우리는 여자만 있어.
완전히 여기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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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주들의 나라. <laughs>
근데 마을이 굉장히 조용하죠.
어, 조용하네.
음. 그러니까 이게 다 저희 정원이야.
정말.
이 산역이 밭이며 뭐며 이 부분에 다 저희 정원이야.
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 전부 다 미란신의 그 정원.
예, 예. 정원.
우리 집이, 우리 아파트가, 그, 저기 해도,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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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가 정원, 이렇게 나무가 있고, 뒤에가 있고 그러거든.
맞아요. 예, 예. 언니 그때 그 얘기 하셨잖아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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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내가 그것 때문에 그쪽으로 갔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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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보고 누워 있으면, 그렇게 막 바람이 막 살랑살랑한 나무 있잖아. 나무 하늘거리는 거.
음,
또 어쩔 때는 새소리가 짹짹짹짹 하는 거. 막 그런 것들이 너무 좋은 거야.
음, 음,
그래서 아무 좋고 나는 상관없다. 나는 이거 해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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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러고 내가 그거를 샀거든. 근데 예, 그랬는데 지금도 안 나가도 하루 종일 안 나가도 싫증 나는 게 없어.
음, 음, 음.
그게 참 이상하더라고. 그게 집마다 인연이 있나 봐.
다 거기가 끝자리인가 보다. 그런가 봐.
근데 이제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마도 그 어떤 대단한 근사한 뭐 엄청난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작은 소소한 그 행복인 것 같아.
음, 음, 음,
예, 그래서 내가 그 하늘거리는 그 나무 잎이 막 파랗게 막 이렇게 출렁거리는 것들 또 그다음에 막 새들 어쩔 때는 있잖아.
음, 음.
새도 새끼를 딱 거기다가 둥지를 틀었었어.
어머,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새끼를 세 마리를 낳았어. 응, 그래가지고 딱 이렇게 이제 보고 이렇게 있으면 내가 이제 빵 보고 있는 것 같으면 얼른 알고 새가 이제 먹이를 주는데 내가 망 보고 있는 걸 아는 거야.
어, 음, 음. 먹이를 주는 거야, 새끼한테. 아, 지켜준다고.
아주 기가 막혀. 그래가지고 위로 오는 게 아니라 나무 밑으로 살짝 들어와서 이렇게 주고 가고 주고 가고 그래.
어, 음, 음,
아주 그 신기한 것들을 보고 있으면 세상에 어떤 것이 뭐 정말 엄청난 뭐 밀림 속에 대단한 데서 <laughs> 있는 것도 좋지만 그 작은 소소한 행복 속에서 있는 것이 그렇게 좋더라고.
음. 맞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문을 딱 열고 이렇게 밖을 내다 보면은 저렇게 막 이렇게 보잖아.
맞아. 음,
근데 이 집 얼마나 그러겠어요.
음,
이 넓은 데가 이렇게 다 내 정원으로 이렇게 되잖아.
음, 맞아요.
미란 씨 경우에는.
음,
그러니 이런 것이 정말 사람이 사는 가장 그 뭐랄까 그, 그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어떤 요소들인 것 같아.
음, 맞아요.
음, 대단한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평화로움과 이 안락하고 저 생물들이잖아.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다 살아있는 내 친구들 같은 거야.
네네네.
막 나무들도 저것들도 막 반갑게 맞이하는 그런 친구들.
네.
그리고 꽃들도 안녕, 안녕, 안녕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들.
음,
그 작은 것들, 그 아주 미미한 미세한 그런 곤충들 사이에서도 친구 같은 그런 동질감을 느끼고 이런 것들이 아마 그냥 그 중요한 요소들, 내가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행복의 이유가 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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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 정원으로 끌어들이려고 여기서부터 대나무를 다 뱄어요.
근데 이 뭐 미란씨, 음,
제가 다 벤 거예요.
음, 음.
이게 칙칙해가 저 뒤에 소나무 있죠?
아, 이게 원래 대나무가 있었어?
그러니까 여기 대나무 몇 개가 이제 관리를 안 하니까 다 내려왔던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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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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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나올 것 같지?
그래서 이쪽에 막 거의 계곡, 구곡, 귀곡산장에 나오는 막 고목에, 그 고목에 막 넝쿨들 타고 올라간 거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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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그랬었어요. 저희 반 옆에도. 그것도 제가 직접 다 베고, 이쪽 대나무 다 베고요.
음,
이쪽 대나무 다 베고요. 그래서 만들어 놨어요.
음, 음.
안 그랬으면 여기 이 대나무 밭처럼 칙칙해 저 하늘이 저 위에 올라가 있었을 거예요.
아, 그렇지.
지평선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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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평선을 진짜 이제 진짜 땅처럼 내려놨죠. 저 지평선을. 그러니까 이제 훤해진 거지.
음. 근데 나는 저쪽에 저 바라보이는 그 이게 그 이게 꼭이 다람쥐 같아.
네, 네, 네.
다람쥐 모양 같아.
아,
나는 그런 걸 잘 발견을 하거든.
음, 네.
그 모양이 다람쥐가 이렇게 웅크리고 지금 여기 사진에서는 아마 그렇게 잘 모르겠는데, 예, 이쪽에 직접 볼 때는 그 막 풀 같은 거를 너울너울 먹고 있는 것 같이 느껴지고 여기는 귀가 있잖아.
음, 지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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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귀 위에. 응, 어, 그 다람쥐가 바위 위에 앉아가지고 꼭 그 무엇인가 풀을 먹고 있는 것 같이 느껴지거든.
음, 음. 음, 저게 지금 <clears throat> 배롱나무인데요.
그거를 음, 어,
배롱나무가 아니라 그 야산 배, 쬐끄만 배나무가 있는데 관리가 안 되니까 저기 칡넝쿨이 타고 올라간 거예요.
아, 음.
근데 모형이 그렇게 보이네요, 진짜.
그렇게 보면은 그렇게 봐봐, 진짜로.
네, 맞네요.
허리 그분 다람쥐가, 어, 다만 그 크기만 좀 클 뿐이지.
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laughs> 그래.
꽃샘까지 표가 나네요.
콧수염도 있고, 풀을 뜯어 먹고 있잖아.
네.
그런 것을 그 전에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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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네요.
그렇게 잘, <laughs> 하나 발견됐지?
어, 네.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말해, 이제. 우리 저기 다람쥐 있어요.
어,
그 꼬리조차 길게 저기 하나 이렇게 비치잖아, 꼬리.
그러네요. 예, 예.
요렇게 하나 올라왔잖아.
그거는 대나무예요.
어, 근데 대나무인데? 대나무?
예.
배나무?
대, 대, 대.
아, 대나무지. 근데 대나무인데 여기서 보니까
예. 그 모형을 그렇게 누가 뭐 만들어 놓은 것다.
꼬랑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지 보이잖아, 꼬리가.
그러네요. 음,
이게 사람이 내가 만들면은 의미가 부여되는 거야.
음.
내가 의미를 부여했을 때 그것이 뭔가 되는 것이지.
맞아요. 네. 맞네요.
<laughs> 어, 그래서 아, 정말 좋다.
음,
오늘 아, 여기 그냥 오늘 날짜를 새겨가지고 화요일날 간다.
음,
그리고 이제 <laughs> 다시 만나러 온다 해가지고 그러고 있었어.
음.
너무 좋다. 정말 오기를 잘했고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사니까 미란 씨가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지니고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너무 흐뭇하고 좋고 이번 주는 아니라도 다음 주는 같이 갔으면 좋겠네.
음. 음.
가능하면.
네, 다음에는 최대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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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최대한 빼게.
가면은 가는 걸로 해. 우리가
이번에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그럼 어쩔 수 없는 상황 어쩔 수 없고 정말 우리가 그 작은 마음이라도 정말 우리 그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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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머 이거 먹고 이거 이게 맛있게 보이네.
언니 하나 드세요. 이거 유기농 주셔요.
유기농으로 만드는 옥수수야?
유기농, 옆 동네에서 유기농으로 지은 옥수수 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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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았어.
음.
맛있게 먹을게.
이것도 유기농. 여기 옆에 밭에서 옆집 어르신이 따서 갖다 준 거.
오, 음, 음, 그래.
시골은 인심이 풍부해.
그래. 일단 이제 먹겠습니다.
음.